근데 정말 어깨선은 정말 지독하게 지키시네요.
지독하게 지키고, 제가 그거를 용납을 못 하겠어요. 진짜 그 그런지 룩이라고 하죠. 되게 크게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는 룩으로 입기도 해서 무드를 원하시면 엑스라지 입어봐요.
내가 어깨선을 떨구진 않되 네가 사이즈를 크게 골라가라.
원래 그게 리얼 오버사이즈지.
지난주에 예고했던 셔츠가 발매가 됐네요.
네, 워크셔츠류들이 먼저 발매가 돼가지고 그 옥스포드 샴브레이 워크셔츠랑 그리고 플란넬 체크 워크셔츠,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스타일이 먼저 출시가 됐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샴브레이가 신상이죠?
네, 신상이고 사실은 저희가 예전에 이제 발매를 했었던 그 워크셔츠의 원단을 그대로 사용을 하긴 했어요. 입고 있는 이 인디고 색상은 똑같은 색상을 출시를 한 건데 같은 원단 안에서 다른 컬러 베리에이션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플란넬 셔츠 같은 경우는 반츠에서 저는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아주 옛날에 나왔나요?
아주 옛날에 엄청 많이 생산했었던, 그때는 이제 워크 셔츠 느낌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캐주얼 셔츠로 출시를 했었었는데 그때도 반응이 나쁘지 않았었어요.
샴브레이는 근데 거의 해마다 찍고 있는 거죠?
샴브레이는 거의 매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chino 팬츠 같은 경우는 매년 해도 이제 변주를 많이 주시는데 샴브레이는 솔직히 그 정도로 차이가 나나 싶긴 하거든요.
사실 뭐 chino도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보면 똑같이 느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 만든 샴브레이 워크셔츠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기존의 원단을 계속 바꿔왔고요. 뭐 사이즈라든지 실루엣에 되게 차이가 발생하고 있다. 그러니까 거의 매번 패턴을 새로 제작해서 새로운 옷을 만들고 있어요. 쉽사리 알아채기 쉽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저희가 변주를 주고는 있습니다.
지난번 샴브레이 영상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샴브레이가 엄밀히 말하면 화이트 샴브레이는 나올 수 없다라고 그때 잠깐 얘기 한번 해주셨죠.
네, 맞아요. 사실은 이 샴브레이라고 함은 인디고 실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사실 인디고 실이 들어가지 않으면 샴브레이라고 하기가 쉽진 않아요. 근데 우리 막 화이트 샴브레이라든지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화이트 샴브레이라고 하면 그냥 평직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같은 평직 안에서 저희가 이번에 이 selvage 처리가 된 원단을 사용해서 워크셔츠를 만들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아메카지적인 허용으로 보시죠.
소리 없는 아우성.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원단이 그런 종류가 되게 많아요. 요즘에는 일본에서 샴브레이라고 하면은 가로실을 약간 그런 오트밀 컬러라든지 그런 크림색으로 넣어가지고 경련 변화됐을 때 조금 더 오묘한 색을 내는 그런 느낌을 많이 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만든 이 샴브레이 컬러도 가로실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오프화이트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일본 원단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잘 나타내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스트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또 그 블루 컬러의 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저것도 샴브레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제가 좀 느낀 게 여름에 되게 덥고 습했는데 샴브레이를 진짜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저는 여름에도 긴팔 입는 걸 좋아해요. 저는 팔 접어서 이제 딱 시계랑 같이 매칭했을 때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히려 셔츠가 티셔츠보다 얇을 수도 있어요. 진짜 막 찌는 날 아니면은 또 나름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가 또 에어컨 밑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사실 냉방병이 <laughs> 걸릴 수도 있잖아. 여름에 에어컨 너무 틀어놓으면 추운데 그때 이제 팔을 내릴 수도 있고. 너무 럭셔리한 얘기네요, 이거는.
사실 현대에 와서 뭐 학생들이나 직장인들 거의 다 그런 환경이니까 지금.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뭐 냉방병 <laughs> 예방에도 좋고, 사실 제일 큰 게 그거죠. 30대 남성분들한테는 체형을 좀 많이 보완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좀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사실 셔츠라고 해서 다 체형 보완이 되는 건 아니고, 셔츠도 그런 슬림한 스타일이 있고 저희 같이 좀 여유가 많이 있는 스타일이 있는데, 저희 제품들 같이 좀 여유가 많이 있는 셔츠를 선택을 하시면은 몸매가 많이 드러나지 않는 좀 체형 보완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저는 좀 많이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샴브레이 셔츠 같은 경우가 엄청 많이 만들잖아요, 타 브랜드에서. 근데 진짜 얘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딴 것보다.
그쵸. 이게 브랜드별로 쫙 걸려 있어도 뭐가 뭔지 알기 힘들 정도니까.
반츠만의 요 샴브레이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 그냥 그런 일반적인 샴브레이 셔츠랑 차별점을 줄 수가 있는 게, 우리가 이런 빨간색 바텍을 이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빨간색 그 아일렛을 쓴다든지 이런 거에서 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다. 그런 게 조금 차별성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반적인 그 샴브레이 워크 셔츠라고 했을 때 너무 남자 이런 느낌이잖아요. 빨간색의 스티치나 그리고 좀 예쁜 디테일 중에서 아, 요거는 너무 과하다 하는 거는 조금 삭제해가지고 편하게 만든다든지, 뭐 예를 들면 등의 요크 같은 경우에 원래는 심한 곡선으로 되어 있는 이 셔츠를 많이 봤었는데 그런 디자인보다는 살짝 완만한 느낌이 더 좋아 보여서 이제 요크를 좀 완만하게 잡는다든지, 요 정도 위치에 이런 개수의 아일렛이 있으면 예쁘겠다 싶은 거를 이제 재배열하는 거죠. 그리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selvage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레드 라인의 selvedge를 디자인적인 요소로 또 활용을 했다라는 점에서 좀 차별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 원단이 옥스포드란 특징은 나머지 두 칼라, 이 화이트랑 스트라이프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내용이죠.
그렇죠. 예. 그 옥스포드도 평직이라고 부를 수 있는 짜임이기 때문에 이제 옥스포드를 이제 날실로 인디고를 넣었을 때 이런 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옥스포드 샴브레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화이트 컬러는 여러분들이 워낙 요청을 많이 주셔서 만들게 됐는데, 확실히 그런 그 selvage red line도 되게 예쁘게 조화롭게 되는 게 있어서 되게 좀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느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블루 스트라이프 컬러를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 좀 선택을 하게 됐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원단의 워크 셔츠, 샴브레이 워크 셔츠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갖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select을 한 원단인데, 사실 수량을 나머지 두 컬러에 비해서는 조금 적게 했어요. 나만 좋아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만들었는데 저는 되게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고, 이 블루 스트라이프 자체가 옥스포드 셔츠로 가게 되면은 엄청 활용도가 높잖아요. 물론 그거보다 좀 잔 스트라이프이긴 한데 그거랑 비슷하게 데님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뭐 되게 좀 전천후로 쓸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럼 뭐 패턴적으로라든가 그런 거에서 좀 손봤기 때문에 말하고 싶은 장점 같은 게 있다면?
우리가 그 기존의 워크 셔츠들을 출시를 했을 때 아무래도 그런 사이즈감에 대해서 피드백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옷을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30대부터 해가지고 그 이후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체형에 좀 더 잘 맞게끔 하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기존에 출시했었던 샴브레이 워크 셔츠랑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품을 조금 더 키웠다라는 게 차이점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저희 제품이 실루엣이 여유가 있기도 한데 거기다가 품의 여유를 조금 더 줘서 진짜 옛날 미국의 느낌을 내고자 했다. 요게 이번 시즌 셔츠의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반츠 하면은 요즘 트렌드와 다르게 오버사이즈 한 거를 지향하는 느낌도 들었는데 요번 셔츠는 그래도 반츠 치고는 넓혔다.
네. 그쵸. 그러니까 보통 이 가슴의 품을 늘리면은 어깨를 같이 늘려서 이제 어깨선이 내려가고 이런 게 사실은 일반적인 거잖아요. 저희는 어깨선은 지키고 품을 겁나 늘린 거죠. 물론 거기 안에서도 패턴이 이제 망가지지 않게 잘 이제 유지를 해야 되지만 그런 느낌으로 이제 옷을 만들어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옛날 그 매체에서 보던 미국 아저씨들의 핏이 나오더라. 그런 겁니다.
그러면 샴브레이 같은 경우는 색깔이 3개고 그리고 또 추가된 게 플란넬 셔츠죠.
네, 플란넬 셔츠는 이런 좀 베이지 톤의 컬러랑 그리고 블루 톤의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어 있고, 요것도 진짜 제대로 된 미국 맛이에요. 네. 한번 입어볼까요?
네.
네. 어떻습니까? 입어봤습니다.
미국 야구장에 있는 그 극성팬 아재 느낌이 딱.
<laughs> 네. 위험한. <laughs> 제가 의도한 거는 진짜 그 미국 시골 차고지, 창고 안에 그냥 그 일하는 용도로 걸려있는 말 그대로 워크 셔츠, 그 느낌을 좀 재현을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울리치나 펜들턴 같은 브랜드에서 체크 패턴을 워낙 많이 활용하고 체크 셔츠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셔츠들이 아무래도 이런 체크 셔츠가 워크 셔츠다 라고 하는 공식을 만들게 된 장본인들이죠. 네.
표현은 안 될 텐데 만져보면 진짜 정말 두껍잖아요. 빳빳하고.
네.
근데 그게 이제 실루엣에서 좀 드러나는 특징이 있나요?
아니요, 원단 차이는 그렇게 크게는 없고요. 실루엣 자체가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선을 지키되 이제 품은 최대한 크게 가져가서 이렇게 넣입을 해도 몸판 물량이 많이 삐져나오는 그런 느낌의 실루엣을 이제 의도하기도 했고 그런 맛을 내려고 노력을 했고, 그런 실루엣이랑 이 체크 원단이랑 되게 잘 맞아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데님 위에 한번 입어보시면 느낌 바로 나오실 겁니다.
근데 정말 어깨선은 정말 지독하게 지키시네요.
지독하게 지키고, 제가 그거를 용납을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용납을 못 한다는 게 보기 싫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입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입고 싶은 느낌으로 옷을 만드는 게 또 디렉터의 역할이다 보니까 또 어깨선을 지키고 있고, 그게 이제 지금 이제 브랜드 정체성이 돼 가고 있지 않나 싶어요.
제가 옆에서 계속 푸시하면서 언젠가는 한번 좀 내려온 옷을 제작해보는.
근데 그 뭐 어깨선이 내려와 있는 오리지널이 있다면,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플란넬 체크 워크 셔츠를 그 커트 코베인 같은 분들이 이렇게 입은 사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진짜 그 그런지 룩이라고 하죠. 되게 크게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는 룩으로 입기도 해서 무드를 원하시면 엑스라지 입어봐요.
내가 어깨선을 떨구진 않되 네가 사이즈를 크게 골라가라.
원래 그게 리얼 오버사이즈지.
그리고 제가 봤던 플란넬들은 기모감이라 해야 되나요? hairy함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얘는 그거는 확실히 없는 것 같네요.
사실 얘도 제가 이제 엄밀히 말씀드리자면은 플란넬이라고 하려면은 기모감이 있는 게 맞아요. 그 기모감을 일으킨다든지 해야 이제 그 플란넬이 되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좀 헤비한 체크라고 할까요? 이렇게 짜져 있고 좀 rugged한 워크 셔츠로 만들어지면은 좀 플란넬 체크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이거를 그냥 heavy twill 체크라고 하면 좀 아쉽잖아. 뭔가 플란넬 워크 셔츠를 해야 이런 류의 셔츠가 떠오르죠.
그리고 플란넬 같은 거는 뭔가 울스러운데 그냥 세탁기 돌리면 수축 안 되나요 이게?
네. 저희가 이 원단 자체가 수축이 큰 원단이기 때문에 이 수축을 미리 한번 잡아서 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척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옷이. 애초에 한두 사이즈씩 더 크게 이제 제작을 한 다음에 수축을 지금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본 사이즈 그대로 맞춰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뭐 세탁기나 건조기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그냥 수축 거의 없이 아마 1cm 미만으로 발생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입으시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이거 얘기하다가 생각났는데 패턴에서 신경을 쓴 부분이 하나 더 있거든요. 요런 헤비한 셔츠들은 세탁을 하고 나면 칼라가 뒤에 떠요. 이 뒷부분이 말린다기보다 이 분량이 끝까지 안 넘어가. 항상 이렇게 접혀 있어, 이 정도로. 근데 이거를 이제 원래는 엄청 이 분량을 잡아가지고 우리가 이거 수축 잡을 때 이미 최대한 수축시켜 놓은 거지. 그래서 칼라가 이제 들리지 않는다. 세탁을 하고 건조기 돌리고 입으셔도 되게 안심하고 칼라를 넘길 수가 있다.
그런 험한 환경에서 입으시는 분이 얼마나 되겠냐마는 정말 그분들이 입어도 되게끔 만들었네요.
네. 제가 저희 그 쇼룸 입구에 나무 새로 들어온 거 보셨죠?
네네.
내추럴리 내추럴의 이제 박동재 대표가 이제 고생을 해줘가지고 그날 또 생일이셔가지고 제가 이 셔츠 막 들어왔을 때 바로 하나 선물해드렸거든요. 이 조경 이쪽이 진짜 맨날 이런 화분 맨날 나르고 흙 나르고 돌 나르고 그걸 직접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생일 선물 하나 드렸는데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예. 그날 그 입고 바로 또 일을 하러 갔어요. 예. 진짜 워크요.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색감이 이것도 수입지거든요. 사실 우리가 수입지를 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색감이라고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확실히 일본 원단사에서 BT를 잘 본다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그런 색감을 잘 select을 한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올 여름 오기 전에는 여기 workwear들이 뭔가 반츠의 컨셉이 됐네요.
아마 지금 셔츠들은 rugged한 느낌이 들어가 있고, 아마 이 이후에는 A1 자켓이라든지 이 밀리터리도 한번 오고, 그 다음엔 또 스포츠 코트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데 진짜 미국 맛으로 아이템들이 쭉쭉 나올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네이비 블레이저를 엄청 많이 기다려 주시고 계신데, 그게 품절된 이유 자체가 저희가 또 이제 패턴적으로 조금 더 완성도 있게 하고자 조금 더 디벨롭을 하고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서 아마 이달 말이나 4월 초 아마 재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리고 하와이안 셔츠.
아, 예. 하와이안 셔츠 뭐 아직도 댓글 단다면서요.
네, 저희 작년 영상이죠. 그 하와이안 셔츠 <laughs> 영상에 검색해도 안 나온다 그런 댓글이 달려가지고.
워낙 순삭이었죠. 네, 예.
그렇죠. 특히 레드 컬러 같은 경우는 열자마자 사라진 케이스고, 이번에
그 열자마자 사라진 버건디 컬러, 네, 부활합니다. 버건디 컬러랑 그리고 저희가 17년도에 많이 판매를 했었던 제이드 그린이 부활을 할 예정입니다. 정말 충분히 사실 수 있을 만큼 수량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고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름 제품도 그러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